안녕하세요. 이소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벌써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 해 마무리 잘 하고 계신가요? 네, 이천이십이 년은 유난히도 재난재해가 많은 한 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역을 위해서, 재난재해 상황을 위해서 애써주시는 광명시 자율방재단 구필회 단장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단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날씨가 엄청 추워요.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래도 오늘은 많이 풀렸어요.
네.
어제까지만 해도 날씨가 뭐 영하 십 도, 막 십이 도까지 내려왔는데, 먼저 주에는 저희가 시에서 광명시 전역을 대상으로 해서 화재 예방 캠페인을 했어요. 그래서 뭐 도덕산, 구름산부터 해가지고 상업지구, 상가지구, 그 다음에 농촌 지역의 하우스, 네. 요즘에 하우스에서 불이 나면 인명사고가 많이 생겨서 광명시 전역을 일주일간, 오 일간 실시를 했어요. 안전총괄과에서 이제 주관해서 방재단원들 거의 한 이백여 명 동원해가지고 실시하고, 그때 또 마치 이렇게 추운 날들 해서 고생들 많았죠.
네. 아, 그러게요. 일주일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네, 네네.
네, 그러면 단장님, 어, 첫, 첫 질문 드릴게요. 어, 영상 보시는 분들께 단장님과 광명시 자율방재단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저희 광명시 자율방재단은 십팔 개, 열여덟 개 이제 지금, 열, 원래 열아홉 개 동인데요. 광명 일 동이 지금 공사 중이라 열여덟 개에서 지금 우리 단원들이 백, 이백칠십 명이 이제 동별로다가 활동을 하고 있죠. 저희는 그 재난재해, 사회적 재난이나 자연적 재난으로부터 우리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데, 우리가 이제 우리가 직접 할 수는 없지만 관에서 할 수 있는 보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단체죠. 그래서 자연적 재난 같은 거는 우리가 뭐 정부에서 이 매스컴을 통해서 방송을 통해서 미리 사전에 접해서 우리가 그걸 대비를 할 수가 있는데, 우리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사회적 재난 같은 거는 대비를 못해요. 언제 어떻게 일어날 수가 없는 게 우리 일상생활 전체가 다 사회적 재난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가 발생이 되면은 우리가 가장 가까이 있는 게 누구예요? 이웃이잖아요, 주민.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교육도 받고 훈련도 하고, 그래서 이제 우리 지역에서 발생하는 재난에 대해서 빨리 투입이 돼서 인명도 구조하고 재산도 구조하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광명시에서 우리 활동하는 게 그런 거죠. 사전에 예찰 활동을 해서 사전에 소 잃기 전에 외양간을 한번 돌아보고, 그 다음에 뭐 허술한 데면 못질을 하고, 어, 소 잃을 일이 없잖아요. 네. 근데 꼭 그냥 괜찮겠지, 네. 그냥 괜찮겠지, 내일 해야지 이러다 보면 소 잃고 그냥 난리가 나는 거죠. 그런 데서 좀 벗어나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네. 이렇게 예찰 활동도 하시고 또 재난 상황에서도 꾸준히 일을 많이 하, 해주고 계신 자율방재단인데요. 어, 활동하시면서 이거 하나는 평생 잊지 못한다 하는 순간이 있으셨을까요?
글쎄, 저희가 활동하는 게 거의 재난이나 우리가 교육이나 뭐 교육이나 훈련 같은 거는 되지만 진짜 상황 속에서는 다 위험했죠. 그리고 뭐 다 기억이 남는데, 그래도 기억이 좀 위험한 상황이 있던 거는 철산 사동 가면 거기 동사무소 앞에 철물점이 있어요. 이게 우리가 지금 코로나가 삼 년째 방역을 방재단에서 하고 있는데 그 첫 해일 거예요. 그게 코로나 방역을 우리가 거기 이제 광명 사동이 취약직한 데가 많아요. 코로나. 뭐 노래방부터 동전 노래방, 게임방, 피씨방 이런 곳이 많아서 그쪽에 이제 방역을 많이 실시를 했는데, 방역을 하고 있는데 연기가 나는 게 부착이 돼서 달려가 보니까 그 철물점 옆 골목인데 거기를 철물점에서 창고로 쓰는데 그 피브이씨 파이프부터 이런 철물점에서 사용하는 게 많잖아요. 그런 게 쌓여있는데 거기 불이 붙어가지고 막 연기가 나는 거예요. 불이 막. 그래서 문이 잠겨 있어가지고 못 들어가서 뒤로 돌아가 보니까 가스통이 세 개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큰일 나겠다 싶어서 빨리 단원들한테 소화기 갖고 오라 그래가지고 일일구 신고하고 빨리 소화기 갖고 오라 그래요. 일일구는 그 전에 신고를 했으니까요. 구급차가 오고 이제 일일구가 올 때까지 이거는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빨리 소화기 갖고 오라 그래가지고 담 넘어가가지고 소화기 세 개를 쏴댔어요. 그래서 불을 끄고, 끄고 이제 호수에다, 옆집 호수에다가 수도에다가 물을 연결해서 나머지 이제 물을 다 끄고 소방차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소방서에서 뒷마무리 이제 하시고. 근데 그게 우리가 발견 못하고 조금만 화재가 더 컸어도 가스통에까지 화재 연결되면은 가스 호스가 그게 뭐 힘이 있어요. 그 호스 올라가는 게 그거만 녹아 넣어주면 가스에 불 붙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거기 있는 세 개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조금만 늦게 발견돼도 큰 사고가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게 꼭 기억에 남네요.
네, 단장님 지금 현재 자율방재단 이끌어 나가고 계시잖아요.
네.
자율방재단의 개선 방안이나 아니면 해보고 싶으신 활동이 있으실까요?
많죠. 많고 개선 방안도 많은데 우리가 봉사할 때 필요한 게 많아서 지금 많이 시에다가 많이 요구를 했어요.
네.
해서 지금 많이 이제 도와주고 계시고, 이번에도 이제 저희가 이제 창고가 없어요. 이제 사무실은 우리가 이월 일일부터 들어가는데 창고가 없어가지고 우리가 어떤 재난 상황 시, 사회적 재난이나 자연적 재난 상황 시 우리가 긴급히 투입해야 될 상황이 되는데 아무 장비가 없는 거야. 그래서 막 이동 저동 쫓아다니면서 그걸 어? 얻어다가 갖다가 복구 작업을 하고 수해 복구는 뭐든 마찬가지, 제설 작업도 마찬가지거든. 그런 상황이니까 저희가 이제 시에다가 이제 창고하고 이런 장비를 좀 구입해 달라 해서 이제 요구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힘든 부분이 있으실 줄은 몰랐고 앞으로는 좀 지원이 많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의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제 올해 단장님께서 이천이십이 년 광명시민 대상을 수상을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올해 광명시민 대상으로서 다른 봉사자분들께 해주고 싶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운이 좋아서 그래요. <laughs> 네. 한 말만 해야 돼요?
아니요?
두 말 해야 돼요?
<laughs> 네.
어. 저희가 이 봉사를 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올해 사십삼 년째 하고 있는데 네. 이것도 마약 모양 중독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또 하다가 안 하면은 뭔가 그냥 어디서 뭐가 하나 빠진 거 뭐냐 서운하고 기분이 좀 이상해요. 근데 이 봉사가 하고 나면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우리 방재단도 이백칠십 명이 활동을 하잖아요. 활동을 하는데 제가 우리 단원님들 보면은 맨날 그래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여러분 사랑합니다. 근데 이제 이 남한테 사랑합니다 하면 이상하잖아요. 근데 나는 진짜 그분들을 다 사랑해요. 너무 감사하고 고마워서. 그래서 우리 이 봉사활동할 우리 저 자원봉사센터에도 봉사하는 단체가 굉장히 많잖아요. 인원도 굉장히 많고. 이제 그분들 대단하신 거예요. 그분들이 갖고 있는, 남들은 그 시간에 가서 돈 벌잖아요. 아니면은 커피숍에 가서 앉아서, 어? 커피 마시면서 스트레스 풀고 즐기고 하는데, 그분들은 나와서 자기 시간 뺏겨가면서 육체 노동하면서 얼마나 그분들이 감사해요. 난 그래서 이 봉사하시는 분들 다 사랑해주고 싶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그래서 그분들 다 존경합니다.
네.
네. 자원봉사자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는 멋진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광명시 위해서 애써주시는 자율방재단의 멋진 활동 제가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광명시 자율방재단 구필회 단장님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